어깨 아파서 죽겠다고 하면 일단 매달리고 오라고 하는 존 커시 박사님입니다.
진행시켜.
그런데 커시 박사의 환자들 중 충돌증후군, 회전근개 통증, 오십견 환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처방을 받고 증상을 고쳤다고 하는데요. 제가 찾아본 후기들에도 기가 막히다, 어깨가 돌아왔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전 여친한테 매달린 분도 계시고요.
아, 여보세요?
어깨 통증 경우가 날씨 좋으면 또 괜찮고 주사 맞으면 그때뿐이고 그러니까 저 같은 마초들은 통증 그냥 안고 갔었는데요. 껄껄. 이번엔 커시 어른이 주장하는 어깨 공간 부족 이론, 유인원 진화론을 바탕으로 한 매달리기가 주는 혜택과 어떻게 하면 쉽게 편하게 할 수 있을지 알아봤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통증을 뿌리 뽑고 가뿐한 어깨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뼈 상완골과 견갑골 사이의 subacromial space, 견봉 하공간이라고 합니다. 이 공간에 회전근개 힘줄, 윤활 점액낭 등이 지나가는데요. 여기가 자세나 운동 부족 같은 여러 이유로 점점 좁아지고 굳으면 조직들이 마찰과 압박을 받으면서 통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벌려주고 유연하게 만들어야 오십견, 충돌 증후군 같은 빡빡해지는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거죠. 박사가 매달리기가 바로 가장 효과적인 해결 동작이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커시 어른 웹사이트에는 매달리기를 하는 동안 어깨 구조를 보여주는데 해부학적으로 팔뼈 상완골이 매달리는 동안 견봉과의 구조를 다시 맞추는 것이 관찰된다고 하죠. 이제 이 엑스레이 자료를 보면 어느 쪽이 아픈 쪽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이 빡빡해 보이죠? 사실 매달리기도 아주 쉬운 운동은 아니긴 한데 반드시 발발 떨면서 버틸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은 어깨 공간을 만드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발을 땅에 대고서도 축 늘어뜨려 주세요. 연구 논문들에서는 하루 칠 분 정도, 사 주에서 십 주가량 지속했을 때 실험자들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챌린지하는 분들이 많아요. 초급자라면 일, 이 분 정도로 시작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발을 떼는 단계로 들어가면서는 탄성밴드나 스트랩의 도움을 받는 것도 상체 근육 강화 관점으로 좋다고 합니다. 집에 이런 곳 있나요? 매달릴 수 있으면 붙들고 어깨 공간 확보. 아니면 이참에 이런 문틀 철봉 하나씩 설치하고 본격적으로 해봅시다. 저도 만 사천 원짜리로 하나 달아놨어요. 부가 이익도 좋습니다. 바로 악력, 손아귀 힘이에요. 철봉을 꽉 쥐는 순간부터 손가락과 전완근에 자극이 가죠. 근데 이게 노화 예방 차원에서 중요해지는 게 악력이 약한 그룹이 강한 그룹보다 치매 관련 입원 사망한 경우가 두 배로 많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악력이 단순한 근력 측정치를 넘어 전반적인 신경계와 근육계의 건강 상태를 반영한다는 거죠. 매달리기 하면 악력은 당연히 따라오기 때문에 혹시 나중에 멱살 잡을 일 있어도 밀리지 않겠습니다. 예이! 또 있죠. 매달리는 동안 어깨뿐만 아니라 등과 가슴도 열리고 디스크의 압박들이 풀리는데요. 마디마디 염증도 줄고 움직임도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한답니다. 온 몸의 통증 극복, 자세 교정, 수문기까지 차봤다는 간증글입니다. 이 예쁘신 누이께서는 저희 채널도 발견하신다면 꼭 구독 좀 해주세요.
Cheers.
예예예예. 예, 예. 커시 박사는 우리는 나무 타다가 진화한 존재고 어깨는 원래 매달리게 설계된 곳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어깨 관절은 우리 몸에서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가동 범위가 가장 넓은 관절이긴 한데 팔을 위로 올리는 일은 거의 없죠. 스트레칭도 거의 안 하니까요. 그래서 이게 미래의 학자들이 인공지능으로 뽑아낸 미래 인류 모습인데, 아 이거 뭡니까 이게. 휴대폰 많이 본다고 어깨에 좁히고 손이랑 대가리는 키워놨어요. 운동할 테니까 학자님들 저 좀 그만 괴롭히세요. 오십견의 가장 큰 원인이 운동 부족이라는 결과도 있죠. 운동에 대한 부담을 없앨 수 있는 날로 먹는 방법은 꼭 한번 봐두세요.